부정적인 마음은 편협한 사고를 만든다. 인지, 감정, 인식을 한쪽으로 치우치게 만들어 생각의 범위를 좁히는 것이다. 점점 거, 고집스럽게 행동하고 스스로 제한된 틀에 가둔다. 자기 사고의 바탕에 일시정지 버튼을 달자. 일시정지는 외부에서 자극이 올 때 생각과 행동 사이에 휴지 타임을 두어 일정한 공간을 남겨두는 것이다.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시장을 거닐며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고르거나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꽃향기를 맡거나 아름드리 나무를 껴안고 고개를 들어 흰 구름을 바라보자. 이게 어려우면 길게 심호흡하며 신체 각 기관을 이완시켜보자. 현재 만끽할 수 있는 세계를 보며 미래에 대한 끔찍한 상상을 털어내야 한다. 그리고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두려움에 떠밀리는 대표적인 증상이 미루기다. 미루고 미루다 정점에 다다르면 해야 한다와 하고 싶지 않다 사이에서 충돌한다. 마치 덩, 마치 나무와 덩굴처럼 얽히, 얽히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 얽히고 설키는 이 관계처럼 결국 불안감이 승리함으로 어쩔 수 없이 하게 된다. 이런 경험을 할 때마다 자신의 무능력함이나 적응 능력 부족을 깨닫고 우울한 감정이 돋는다. 이를 미루거나 도피하는 연장은 스스로 일시정지 상태를 강제하는 것이다. 이때의 일시정지는 부정적 결과를 낳는다. 능동적이며 적극적이고 광적인 분주함에도 일시정지가 필요하다. 불안감에 이끌려 노력의 의미와 만족감을 상실하기에 바쁘지만 즐겁지 않다. 이는 결국 자기 소진으로 귀결된다. 끔찍한 상상에 쫓기며 질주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일시정지를 강요당하는 날이 온다. 치명적인 건강상의 문제일 수도 있고 실패와 좌절이라는 예기치 않은 결과일 수도 있다.